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실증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꿈체험기, 나 자신의 운명적인 꿈 7가지에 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총 맞아 죽는 꿈. 두 번째, 구렁이를 도끼로 네 토막을 내서 죽인 꿈. 문상을 가서 시체에 절하는 꿈. 유부녀와 성행위를 한 꿈. 처녀와 키스하는 꿈. 자동차가 멈춰선 꿈. 아들의 머리가 깨져 피가 난 꿈. 똥을 버린 꿈. 가방 잃어버린 꿈. 도시락 잃어버린 꿈. 자동차에 기름이 하나도 없는 꿈. 멀리서 내 바둑돌을 포위한 꿈. 자, 첫 번째, 총 맞아 죽는 꿈. 이렇게 죽는 꿈은 낡은 껍질을 벗고 새롭게 태어나는 길몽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탄생이 이루어졌습니다. 저의 파자 이야기 책의 출간을 1개월 앞둔 어느 날 밤의 꿈입니다. 꿈에 총을 탁 맞고서 제가 죽었습니다. 그 후에 신문 잡지의 연재활동, 방송활동, 꿈해몽 정보 제공, 또 15권의 저서 출간, 박사학위 받는 등 새로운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올려진 동영상 죽는 꿈에 관해서 실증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 있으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구렁이를 도끼로 네 토막을 내서 죽인 꿈이다. 저의 집사람이 꾼 꿈이 되겠습니다. 구렁이로 상징된 이권 재물을 획득하는 길몽이 되겠습니다. 죽인다는 것은 정복, 제압, 굴복시킴을 상징합니다. 이때 커다란 구렁이일수록 커다란 성취를 이뤄내는 일로 실현됩니다. 네 토막을 내서 죽였듯이 네 가지 영역에 걸쳐서 성취 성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호랑이를 죽이거나 기타 맹수나 사람을 죽이는 꿈도 유사하게 실현됩니다. 올려진 동영상 죽이는 꿈, 또 뱀 구렁이 꿈에 관해서 실증 사례가 많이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문상을 가서 시체에 절하는 꿈이다. 시체에 절하는 꿈은 자신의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겠습니다. 제사 지내는 꿈도 이와 유사합니다. 이 꿈을 꾸고 당시 PC통신 천리안에 꿈해몽 정보 제공을 하게 되는 일로 실현되었습니다. 자신 혼자 문상을 가는 꿈으로 복권에 당첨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상복을 입는 꿈도 어떠한 정신적 물질적 계승의 1순위자가 됨을 상징합니다. 승진시험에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올려진 동영상 제사 지내는 꿈, 또 장래에 관한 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유부녀와 성행위를 한 꿈이다. 유부녀가 유혹해서 성행위를 하려고 하다가 야, 이거 성병 있으면 어떻게 해야지? 하고 멈칫거리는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술집 여자도 아니고 유부녀가 무슨 성병이 있으려고 해서 관계를 맺는 꿈을 꾸고 당시에 집을 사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상징적으로 성병은 이러한 매매 부동산에 어떠한 하자가 있냐 없냐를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이러한 성행위 꿈은 상징적으로 부동산 매매, 결합, 성사, 체결로 이루어집니다. 또는 상황에 따라서 합격이나 성취, 결실로 이루어진다 하겠습니다. 올려진 동영상 성행위하는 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키스하는 꿈도 부동산 매매로 실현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처녀와 신선한 키스를 한 꿈이다. 꿈속에서 얼마나 그 키스의 신선한 아주 머릿속이 짜릿짜릿했습니다. 이런 꿈을 꾸고 처녀지 같은 부동산 매매 거래가 없었던 산속의 남양 땅을 매수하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이때 처녀하고 키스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처녀와 같은, 우리가 처녀지라는 말을 관습적으로 쓰지 않습니까? 이때 만약에 아주 꿈속에서 노파하고 하는 꿈이었다면 아주 달고 다른 부동산 거래가 아주 수없이 일어난 땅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보면은 키스하는 꿈도 성행위 꿈의 상징 의미와 유사하게 부동산 매매, 계약 체결, 성사, 성취로 실현됩니다. 여고생이 연예인 문성근 씨와 키스하는 꿈으로써 서강대학교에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문성근 씨가 바로 서강대학교를 졸업했더랍니다. 이 여고생의 궁금증이 왜 해필이면은 좀 늙은 문성근 씨하고 키스하는 꿈이었나. 이렇게 연예인은 우리가 스타라고 하듯이 상징적으로 선망의 대상이나 일거리를 뜻합니다. 자, 올려진 동영상 키스하는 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동차가 멈춰선 꿈이다. 어느 날 꿈속에서 제 자동차가 멈춰선 거예요. 근데 꿈속에서 생각하기를 이거 주유소에서 물을 탄 휘발유를 갖다가 넣어서 이렇게 차가 섰다, 이렇게 생각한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에 참 빗길 과속 빗길 과속해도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험이 없었는데 그날은 희한하게도 차가 추월해 나갔는데 이어서 커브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길에서는 추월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커브길이니까 속도가 제어가 안 돼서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에 차가 그냥 빙그르 한 바퀴 돌더니 산 밑에 바위를 받고 멈춰섰습니다. 왼쪽으로 갔으면은 절벽 낭떠러지예요. 참 차가 이상하게 한 바퀴 돌면서 산 쪽에 간 게 다행이었습니다. 그래서 꽝 하는 순간에 꿈이 생각나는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사고를 냈구나. 근데 이렇게 보니까 시동은 또 걸려요. 그래서 그 자동차를 털털털 끌고 집에까지 왔습니다. 견적을 받아보니까 100만원 이상 견적이 나왔고 지는데 그 당시 잘 몰라서 그런지 <laughs> 일주일을 세워두라고 말하더라고요. 몸은 하나도 안 다쳤습니다. 꿈에서 자동차만 멈췄다고 생각했으니까. 자, 올려진 자동차에 관한 꿈. 이런 꿈을 꾸고 교통사고가 났다. 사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 아들의 머리가 깨져서 피가 난 꿈, 똥을 비닐봉지에 싸서 버린 꿈, 가방 잃어버린 꿈, 도시락 잃어버린 꿈, 자동차에 기름이 하나도 없던 꿈, 멀리서 내 바둑돌을 포위한 꿈, 주식에서 손실이 날 것을 예지한 꿈들이었습니다. 자식은 자신이 자식처럼 아끼는 어떠한 일거리 대상을 상징합니다. 주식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이 매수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또 아들의 머리가 깨지는 꿈으로 새로 산 승합차의 앞부분이 파손되는 일로 실현된 사례가 있습니다. 아들의 엉덩이가 다쳤다면 뒷부분이 파손되겠습니다. 또한 추운 곳으로 여행 가는 꿈을 꾸고 주식에서 손실이 난 사례가 있습니다. 따뜻한 곳으로 갔는데 주식이 올랐다고 합니다. 자, 동영상으로 올려진 주식 투자와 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저의 꿈 체험기를 이렇게 공개하는 것은 이러한 실증 사례를 보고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되라고, 우리가 믿을 것은 이러한 실증 사례의 꿈밖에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A는 B다. 이러한 처한 사항이 고려되지 않은 해몽은 엉터리 해몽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 많은 구독 신청 및 성원을 부탁드립니다.